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이입니다. 지금까지 드론 최장 시간은 열두 시간 칠 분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액화수소 드론을 활용해서 열세 시간 이상 기록을 도전해보고자 합니다. 저도 그 시간 동안 같이 여행을 떠나보고자 하는데요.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제가 타이머를 누르는 순간 드론도 같이 비행을 시작할 거예요. 그럼 저와 함께 같이 눌러보실까요? 삼, 이, 일, 시작! 여러분, 저는 지금 군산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오늘 여행의 목적지가 대전에서 출발을 해서 군산, 영광, 그리고 여수까지 서남부 해안을 따라서 갈 거거든요. 뭐 이러면은 대략 열세 시간 정도 걸리는데 액화수소 드론이 잘 날고 있을지 여기로 함께 같이 봐주실게요. 저는 지금 군산을 여행한 지 세 시간 삼십 분이 지나가고 있어요. 어, 지금 드론도 잘 날고 있을까요? 그럼 저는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 여러분, 제가 벌써 여행한 지 여섯 시간 오 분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제 옆에는 백수 해안도로가 보이는데 진짜 자연경관이 너무 예쁘고 가슴이 확 트이는 기분이 들어요. 저희 수소 액화드론도 잘 날고 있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제 국내 자연경관 일 위를 달성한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수에 와 있습니다. 벌써 약 사백 킬로미터를 달려왔어요. 그러니까 여수까지 달려왔다는 게 너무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네요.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대전부터 여수까지 여행을 모두 마쳤는데요. 지금 아홉 시간 삼십오 분이 지나가고 있어요. 이 정도 여행한 거면 진짜 꽤 여행을 한 거거든요. 저도 이제 슬슬 피곤해지고 있는데 액화수소 드론도 잘 날고 있는지 좀 지치진 않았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얼른 대전 가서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여러분, 제가 여행을 한 지 열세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액화수소 드론 역시 잘 날고 있을까요? 같이 한번 비행장 가서 확인해 볼게요. 네, 여러분, 열세 시간 동안 서남부 해안도로를 따라 제가 여행하는 동안 드론도 지치지 않고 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액화수소 드론이 열심히 비행을 할 수 있었던 거는 바로 액화수소를 이용한 에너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액화수소, 저 역시도 너무너무 기대되는 미래 에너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쏘이와 함께한 열세 시간 여행, 그리고 드론이 함께한 열세 시간 비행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